수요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하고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음, 한 가지 더 인사한다면요, 어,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아, 지난 추석 연휴 기간에 박찬욱 감독의 어쩔 수가 없다라는 제목의 영화를 보게 됐습니다. 영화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병헌 배우가 연기한 주인공 만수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한 가장의 가장이며 이십오 년간 제지회사의 전문가로 근무하면서 누구보다 정직한 성실한 삶을 살아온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고 아이들과 소원했던 마당이 있는 집, 어릴 때부터 소원했던 그 집을 마련하고 그리고 가족들과 부둥켜 안으면서 다 이루었다 하면서 행복한 일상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회사로부터 해고 통지가 날아옵니다. 항변하는 그에게 회사는 미안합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 한마디로 주인공 만수는 실업자가 되었고 자기가 이루어왔던 행복과 자기의 꿈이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극단적인 절망 가운데 빠졌던 이 만수라는 주인공이 이제 점점 파괴되는 사람이 되어서 그 입에서도 미안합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라는 말로 이제 살인자가 되어가는 그런 내용으로 이 영화가 제작되었습니다. 그 후의 이야기들이 있는데요. 여러분 영화를 보시면은 재미있는 영화가 될 것입니다. 이 시대를 풍자하는 그런 내용으로 제작된 그런 영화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도 어쩔 수가 없다라는 말을 여러분의 입으로 고백한 적이 있으십니까? 영화의 주인공 만수처럼 우리 인생에도 원치 않는 일들이 때로는 찾아오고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고난들이 우리 앞에 놓일 때도 있습니다. 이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 우리는 이제는 정말 어쩔 수가 없다라는 그 절망적인 고백이 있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 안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런 삶의 절망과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의 고백은 무엇이 돼야 되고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과 똑같이 지금 상황이 이러한데 어쩔 수가 없잖아 라면서 믿음의 삶을 무너뜨리고 때로는 예배를 멈추고 기도를 멈추고 찬양을 잃어버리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고 어쩔 수 있는 인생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동행하는 인생으로 변화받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게 되는데요. 오늘 말씀을 바라보면은 정말 어쩔 수 없는, 그렇게밖에 고백할 수밖에 없는 그 두 사람을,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는 두 사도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바울과 실라를 어, 말씀 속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상황을 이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 한밤중에 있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어, 메소늉티온이라고 하는 이 단어로 되어 있는데요. 한밤중이요. 이 바울과 실라가 어쩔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그 모습을 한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한밤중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자정을 의미하는 시간적인 의미도 있지만은 이제 도저히 어쩔 수 없는, 빛 하나 볼 수 없는 아주 어둡고 깊은 절망에 빠져 있는 상황을 이야기하는 그 단어로 어, 표현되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이제는 더 이상 무엇을 할 수 없는 상황, 빛 하나 소망 하나 없는 그 깊은 감옥에서 이 바울과 실라의 모습 속에서 한밤중의 모습을, 그 상황적인 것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들의 모습은 그렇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 절망 가운데서도 기도를 시작했고, 기도를 붙잡은 그들은 찬양하기 시작했고, 찬양을 통해서 역사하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고 한 사람과 그의 가정이 구원받는 놀라운 구원의 통로요, 생명의 통로요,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을 말씀 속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 본문 십육 장 이십오 절을 다시 우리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 바라보면 어, 기도와 찬양의 모습이 있었지만은 그 앞서 말씀을 보면요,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극심한 고통과 그리고 어려움에 직면하게 되죠. 귀신들이 소리 높여 복음 전하는 그 현장에서 그 귀신 들린 여종 하나의 그런 어, 소리를 통해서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그 사람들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자라, 구원을 전하는 자라고 그렇게 외치어 그들의 모습이 어떠한가를 나타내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어, 복음을 증거하고 구원의 길을 열고 있는 어, 그런 사도들이 그 복음에 방해되니 그 귀신 들린 여인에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오라 하니까 그 귀신이 즉시 나갔다고 그랬거든요. 그 일로 인해서 귀신 들린 사람을 이용해서 돈벌이를 하던 그 사람들에게 어려움이 닥치자 이제 그들을 고발 고소해서 어, 감옥에 가두는 그런 일로 이끌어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우리가 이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게 하니 그랬습니다.
고발했던 그들의 옷을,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어서 많이 때린 후에 옥에 가두는 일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전했을 뿐, 그리고 귀신 들린 한 사람에게 자유를 주었을 뿐인데 그들은 그 복음으로 인해서 고통을 당하고 매질을 당하고 깊은 옥에 갇히는 그 극심한 고난과 고통 속에 있게 된 것이죠. 어쩌면은 수치와 멸시감도 있었을 것입니다. 옷이 벗겨졌으니까요. 마치 십자가에서 옷이 벗겨져 가시면류관 쓰고 있는 예수님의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그들의 발은 움직일 수 없도록 착고에 채워져서 단단히 묶여 있었다고 그러고요. 가장 깊은 감옥에 들어가서 한 줄기 빛도 없는, 희망조차 볼 수 없는 그런 곳에, 그런 감옥 속에 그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도는 기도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감옥의 모습이 어두움에 있었지만은 그 두 사도는 기도하기 시작했던 것이죠. 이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을 증거할 때 어려움도 당할 수 있고, 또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믿음으로 살다 보면 어려움의 문제에 직면할 수 있지만은 예수 안에 그리스도인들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바라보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라는, 하나님이 주신 기도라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의 소망에, 그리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통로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기도를 잃어버리지 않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가운데 있는 이들이 문제, 그들이 문제 가운데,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있는 것 같이 보였지만은 그 문제가 이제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요, 문제의 열쇠는 기도입니다. 우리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문제의 열쇠는 기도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 어쩔 수 없는 문제가 일어날 때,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들의 이름을 떠올리며 기도할 때 어쩔 수 없는 복음을 증거해도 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모습에 우리 전도 대상자들이 떠오를 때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그런 모든 문제의 해결은 오늘의 이 두 사도의 모습처럼 기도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 것은, 우리 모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은 기도하지 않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의 모든 문제는 기도하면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뭔가 좀 억지스럽고, 기도하면 뭐든지 다 될 것 같다고 얘기하면 목사님 세상을 몰라서 그러시는 거예요. 그 사람 예수 믿으라고 십 년, 이십 년 전했는데도 끔찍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죠. 네. 그런데 여러분의 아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아멘이 더 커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오늘 이 두 사도보다 여러분이 더 어쩔 수 없는 상황은 아닐 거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것들을 다 내려놓고 문제 해결은 기도에 있다, 기도의 역사에 있다는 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기도는 한 생명을 구원한다, 기도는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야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는데요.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성공한 그것 때문에 망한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기도해서 얻어지는 것과 기도하지 않고 성공하여 성공한 것처럼 보여지는 모습, 그 둘 중에 어떤 것을 택할 것인가 라는 질문과도 같은 것이죠. 여러분, 범사에 기도하고 만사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응답의 축복의 주인공들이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통로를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시는 그 일들을 하나님의 영광이요 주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에 삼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을 하는데요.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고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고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크고 비밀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져 갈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그러면 이런 기도는 언제 해야 될까요? 네. 지금. 따라서 해줘요. 지금. 네. 지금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도는 언제 해야 될까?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거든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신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쉬지 않고 응답해 주실 뜻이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기도의 때를 구별하고 기도의 순간들을 멀리 할 때가 많지 않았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는 어려운 것이 아니고 지금 하고 오늘 하고 오늘 아침에도 점심에도 저녁에도 길을 가다가도 무시로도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진 축복인 것이죠. 여러분, 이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텐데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할 테니까 여러분 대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 요즘 날씨가 여름에 비해서 싸늘해졌습니다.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셔야 될까요? 아유, 추워졌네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대답을 알려드릴게요. 오늘 참 기도하기 좋은 날입니다. 참 따라서 한번 시작. 오늘 참 기도하기 좋은 날입니다. 제가 다시 여쭤볼게요. 가을비가 옵니다. 그럼 어떻게 대답하셔야 돼요? 네, 네.
가을 단풍이 물들어서 아름답습니다. 추워져서 첫눈이 내리는데요. 네. 비가 오나 눈, <laughs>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네. 네. 어떻게 다 외우셨네요. 네. 네. 노래방 삼천이백오십육 번 설운도. 네. 믿거나 말거나 합니다. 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기도하기 참 좋은 날이, 날이죠. 기도에는 날씨가 필요 없고요. 기도에는 어떤 상황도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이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놓일지라도 기도는 축복이고 기도는 참 좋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계획인 것이죠. 여러분, 그런 기도를 이 두 사도는 어디서 했는지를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 아닙니까? 깊은 감옥에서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만으로 매질을 당하고 발에 착고가 채워져서 두 손에는 쇠사슬을 묶여서 그 사도들은 그곳에서 참 좋은 날도 아닌데 참 좋은 날로 여기고 기도했다는 것이죠. 기도한 그들에게 놀라운 은혜가 임했는데요. 어떤 은혜가 임하면 기도한 사람의 그 다음 모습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알 수가 있는데요. 찬양으로 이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갑자기 벗어진지라. 아멘. 찬양하는 그들이 찬양하기 시작하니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에게 임하게 됐습니다. 정말로 기도를 통해서 찬양으로 이어진 그들의 예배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고 기적의 통로가 됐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기도의 능력은 찬양의 문을 여는 그 열쇠가 또한 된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바울과 실라가 찬양해서 이렇게 기적이 일어나고 옥토가 흔들려서 감옥이 열려지고 자신이 차고 있던 착고와 그 쇠사슬이 다 풀려지는 역사가 일어났는데요. 바울과 실라의 찬양은 기분 좋아서 찬양했을까요? 여러분, 기분 좋은 사람들은 길거리를 다닐 때 어떻게 다녀요? 네, 흥얼거리고 다니죠. 노래를 아까 했던 거요. 비가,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네, 그런 노래도 하고요. 네. 찬양의 노래도 부르면서 합니다. 기분 좋은 일이 있으면 누구나 찬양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죠. 만약 기분 때문에 이들이 찬양했다면 감옥이 열리고 자유를 얻었을 때 찬양을 했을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찬양은 언제 불려지고 있나요? 고난 중에, 아니면 오늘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어쩔 수 없는 한밤중에도 찬양할 수 있는 입술이 우리의 찬양의 입술이 되고 있는지요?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터키 그리스 성지 순례를 갔었는데요. 이 빌립보 지역을 순례하면서 바울과 실라가 가, 있었던, 갇혔다고 하는 가이드의 말이 그렇습니다. 꼭 여기는 아니라고 하면서 보여주는 곳이 있어요. 이곳이 이 한 곳밖에 남지 않았는지는 모르겠지만 물 저장 탱크가 있는 곳인데요. 그 저 입구 아래쪽을 보면 웅덩이 같은 데가 파져 있어서 그 아래 갇혀 있었다고 가이드가 얘기하면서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라는 말을 뒤, 어, 붙이죠. 여하튼 바울과 실라가 이곳에서 있을 때 찬양할 수 있었을까? 그들의 찬양 소리가 그 돌들로부터 들리는 것 같고요. 그들의 기도 소리가 돌들로부터 들려오는 것 같아서 비 오는 날이었는데 아, 눈물이 나더라고요. 매를 맞지 않아도 되는 사람들이 아니었던가. 바울과 실라는 오늘의 말씀 속에 있는 것처럼 로마인이었습니다. 그들은 매 맞을 이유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었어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일 절과 삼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삼십칠 절이요. 바울이 이르되 로마 사람인 우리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공중 앞에서 때리고 옥에 가두었다가 이제는 가만히 내 보내고자 하느냐? 아니라 그들이 친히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야 하리라 한데. 로마인으로서 감옥에 갇힐 이유도 없고 매질을 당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들이 그렇게 매맞고 무시당하고 멸시당하고 감옥에 들어가서 그렇게 착고에 채워진 채 있는 그 모습, 옷이 벗겨져 피가 낭자한 그런 모습, 냄새나는 지하 감옥에서 죄수들과 함께하고 있는 그들의 모습, 그들은 어떻게 해서 기도와 찬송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맛보할 수 있었던 것인가? 생각해 보면요, 그때의 감동이 다시 한번 떠오르면서 감옥 너머에 매맞는 것보다 더 즐거운 무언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맞는 것보다 더 여러분의 삶을 기쁘게 하는 것이 있을까요? 매를 맞더라도. 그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요, 눈물로 세워진 빌립보 교회. 네. 바울과 실라가 매맞아도 기분 좋은 것은 무엇냐면 교회 사랑이었던 것이죠. 한 영혼을 향한 사랑. 내가 죽어도 좋으니 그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겠다고 마음에 기쁨으로 간직한 복음의 사도들, 그들이 매맞아도 즐거운 이유, 매맞아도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교회 사랑이고 한 영혼을 향한 사랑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고생도 많이 했고, 근데 여러분 보니까요, 고생한 얼굴은 아닌 것 같아요. 다 얼굴들이 너무 좋으신데요.
어려움도 당할 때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누구를 위해서 그 일을 감당할 때는 하나도 안 어렵던가요? 사랑하는 자녀들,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사는 것, 여러분 억울하고 슬프던가요? 그 아이의 입에 들어가는 밥을 그리고 맛있는 것들을 바라볼 때 여러분 어떤 마음이셨어요? 기분이 좋죠. 네. 사랑하는 사람이 먹, 먹으니까요. 사랑하는 교회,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세워간 유럽의 첫 교회 빌립보 교회를 세워가는 그들에게 매맞아도 기분 좋고 매맞아도 찬양할 수 있는 그들의 그 이유는 교회 사랑이었고 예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그 감옥 너머에 있는 그 은혜를 바라봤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노래의 이유, 찬양의 이유는 무엇인가요? 찬양은 이처럼 기도와 찬양으로 이어지는 이 놀라운 예배, 하나님께 드려진 이 찬양의 이 모습, 이 모습은 말씀 속에 이십육 절의 말씀 속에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풀어진지라 그랬습니다. 이처럼 이 예배야말로, 기도와 찬양이야말로 복음의 능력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자연재해의 모습이 아니고 감옥이 무너져서 다 죽었다가 아니고요, 그들이 묶였던 것이 다 풀어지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것을 말씀을 통해서 어, 만나게 되죠. 그때 놀란 간수는 다 도망간 줄 알고 자결하려고 칼을 빼 들었을 때에 내 몸을 상하게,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이 말을 통해서 자유함을 얻은 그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그 다음 어, 이어지는 모습으로 나타내 주시는데요. 이 예배와 예배의 모습을 통해서 그 다음에 뭐가 이루어지냐면 삼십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그랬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예배를 통해서, 기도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하나님의 그 기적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나타내 주시니 구원의 통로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 바울과 실라를 감옥에 가두었던 그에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돌이켜 생각해 보면요, 구원받을 수 없는 사람이 없고요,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 그래서 예배가 곧 선교가 되고 구원의 확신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전도가 됩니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배가 곧 선교가 되고 구원의 확신이 곧 전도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예수 믿으세요 이 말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우리 속에 능력이 있으려면요, 참된 예배자가 돼야 돼요. 내 안에 기도가 있고 찬송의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그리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한 영혼의 지진이 일어나고 묶였던 것들이 다 풀어지고 귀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확신이 있어야 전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쩔 수 없다는 상황으로 우리가 우리 마음의 염려와 불안 속에, 그런 상황 속에 여러분 거하실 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이 두 사도처럼 기도를 시작하고 찬양으로 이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간다면 우리를 통해서 믿음의 역사는 반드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떤 일이 나면 너가 믿는 하나님 나는 못 믿겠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 너가 믿는 하나님이라면 나도 한번 믿어보겠다. 너가 고백하고 찬양하는 예수님이라면 나도 그 예수 믿어, 믿어보겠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전도자의 능력 있는 전도자의 모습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어쩔 수 없다를 이제 어쩔 수 있다로 바꾸시고 기도하기, 기도하기를 시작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묶였던 모든 문제가 다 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한 내 인생의 고백을 고백할 때 한 생명은 구원받게 되고 그를 통해 온 가족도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한신교회는 지금 전도 축제 기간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간은 기도 주간인데요. 어떤 축제가 되어야 될까요? 기도의 축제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찬양의 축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점점 아멘이 작아지네요. 다시 한번 여쭤볼게요. 기도의 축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찬양의 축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아멘 하신 분들은 다 이름 적어놨습니다. 네. 이름 적으실까봐 아멘 안 하신 거죠. 기도에 나오라고 할까봐. 나오시면 복이 있어요. 안 나오시면 은혜가 없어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는 나오면 즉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요. 하나님의 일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면 즉시 역사가 나타나요. 증거하지 않으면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예비하시는 분이시고 역사하시는 분이신 것이죠. 여러분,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나고 찬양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 축제하는 것, 브이아이피 전도 대상자들을 전도하는 것, 그 전도의 복음이 무엇일까요? 음악회입니까? 아니죠. 선물입니까? 아니죠. 맛있는 밥도 아닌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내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 내가 붙들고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복음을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그 기도 소리를 통해서 복음은 증거되고, 어쩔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찬송하는 그 찬송 소리를 통해서 복음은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 소리를 듣고 예수 믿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이 먼저 그 자리에 서고 그 놀라운 은혜의 자리를 통해서 은혜를 경험할 때 전도는 시작되고 부흥의 역사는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때가 됐는데요. 여러분, 아멘이 크게 나와야 됩니다. 항존직과 함께하는 금요 응답의 밤 모두 나오실 줄로 믿습니다. 네. 굳게 담으신 분들이 세 분이 있어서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항존직과 함께하는 금요 응답의 밤, 놀라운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최근의 응답의 밤은요, 지난, 지난 작년의 응답의 밤과 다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임재와 역사가 있어요. 나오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오늘 밤 수요 밤 기도에도 모두 나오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거는 웃지요. <laughs> 왜 그냥 웃는 분들만 많으신지요. 이삼 교구가 아니고 오늘 밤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는 나의 삶을 바꾸고 하나님의 일로 바꾸는 것이죠. 십일월 구일 전도축제는 단순히 사람을 초대하는 날이 아닌 것이죠. 이 탈무드에 나온 것처럼 한 사람을 구원하는 것은 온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한 영혼의 소중함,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예비하신 그 영혼에게 여러분의 입술을 열어서 전하기를 하나님은 예비하고 계신 것이죠. 그 이름부터 적어 놓으시고 브이아이피 작정 카드에 적으셔서 오늘 꼭 돌아가시기 전에 세 명 이상 적으셔서 꼭 제출을 해주셔서 그 이름이 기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한 구원의 이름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 안에서, 예수 안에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시고, 이제 우리는 어쩔 수 없는 인생의 상황 속에서도 예수 이름 붙들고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사람이요, 찬송할 수 있는 영광의 주의 백성인 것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름 붙들고 기도할 때 구원의 날이 임할 줄로 믿사오니 전도 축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열매 가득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하옵나이다.